하나 믿음의 깃발을 딱 꽂는 거예요. 믿음의 깃발. 이 믿음의 근거가 어디서 나오느냐? 자, 십칠 절에 보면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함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. 우리 믿음의 근거가 무엇입니까? 창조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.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하나님, ex nihilo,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이 창조적 하나님, 이게 뭡니까? 부활의 능력이죠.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수 있었던 유일한 근거는 이겁니다. 태에서 아들이 나올 수 없는 상황에서 사라를 통해서 태를 열어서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면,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이삭을 바칠 때 이 이삭을 바친다 한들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으로, 하나님께서 부활의 능력으로 그것을 이끄실 것이다.